자, 레벨 이의 일 번인데 뭐 이렇게 뭐 왔다 갔다 안 하고 화면만 봐도 괜찮아 얘들아. 어차피 한번 풀어본 문제니까. 얘들아, 둘, 둘, 삼, 사, 사를 일렬로 나열해서 모든 다섯 자리 자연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을 할 때 일의 자리가 얘들아 소수일 확률을 구하게 되는 거잖아. 일의 자리. 그러니까 그냥 일의 자리라는 게 다섯 자리 수 중에 맨 끝자리 말하는 거 아니니? 그러니까 이걸 사실 너희가 얘들아 뭐 전체 경우의 수가 오 팩 나누기 이 팩, 이 팩 분의 일의 자리를 소수로 놓고서 내가 엔에스분의 엔에이 풀이랑 확률 그 자체로 가는 풀이 두 개를 한번 해볼 건데, 자, 이걸 만약에 첫 번째 우리가 엔에스분의 엔에이로 가자. 그러니까 일의 자리수가 소수일 사건을 내가 이제 A라고 둔 거지 얘들아, 사건 이름을. 그럼 전체 경우에서는 방금 말했듯이 오 팩 나누기 얘들아 이 팩에 이 팩 분의 얘들아 이제 일의 자리에다가 우리가 뭘 놔줘야 돼? 소수를 놔줘야 되는데 소수는 얘들아 이 아니면 삼 이렇게 되는 거 맞아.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일의 자리가 얘들아 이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 일의 자리가 삼으로 끝나는 얘들아 합의 법칙으로 두 가지가 있을 거 아니냐. 일의 자리가 소수인 게. 그럼 일의 자리가 삼으로 끝나면 앞에 네 자리가 둘, 둘, 사, 사가 나열돼야 되니까 둘, 둘, 사, 사를 나열하는 방법은 이 팩 나누, 어, 사 팩에 이 팩에 이 팩 나누게 되겠지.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일의 자리가 이로 끝나는 경우는 너희가 이제 앞에다가 이, 삼, 사, 사를 놔야 되니까 사 팩 나누기 얘들아 몇 팩이 되겠니? 이 팩이 되는 거니까 별로 어렵진 않아 얘들아. 계산 열심히 해보시면 되는 거고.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야? 엔에스분의 엔에이로 우리가 푸는구나. 제일 일반적인 얘들아 확률의 계산법이다. 뭐 접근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, 자, 두 번째 풀이는 뭐냐 하면 얘들아 앞에 네 자리가 뭐가 되든 우리한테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. 그냥 일의 자리만 얘들아 뭐가 되면 되는 거야? 소수가 되면 되는 거 맞아? 그럼 너희가 얘들아 다섯 개 카드가 있어. 둘, 둘, 삼, 사, 사 카드가 있어. 그럼 너희가 얘들아 눈 감고 하나를 뽑아서 일의 자리에 놔두는 거야. 앞엔 아무런 관심이 없단 말이야. 너희가 이 다섯 개 중에 아무거나 얘들아 너희가 뽑아서 딱 일의 자리에 놨는데 그게 하필이면 얘들아 뭐가 돼야 돼? 소수가 지금 돼야 되는 거잖아. 그럼 다섯 개 중에 너희가 얘들아 일의 자리를 먼저 놓는다라고 생각할게. 그럼 다섯 개 중에 얘들아 하나 골라서 일의 자리에 놨을 때 너희가 일의 자리 수가 소수일 확률은 너희가 일의 자리에 이나 삼 같은 게 얘들아 놓일 확률 구하게 되는 거잖아. 그럼 바로 얘들아 너희가 여기다 놓은 카드가 소수가 될 확률은 오분의 몇이니 얘들아? 오분의 삼인 거 맞아? 머릿속에서 상상 한번 해봐. 너희가 얘들아 카드 번호가 뭔지 몰라. 카드 뒤집어 놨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봐. 숫자가 써있는 카드를. 그 중에 하나 랜덤으로 딱 뽑아가지고 일의 자리에 하나 딱 놨어. 뒤집어 보니까 소수야.
그럴 확률은 몇이야 얘들아? 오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그래서 끝. 그러니까 아까 거 계산해도 오분의 삼이 나오겠지만 그냥 이 문제는 얘들아 확률 그 자체로서 얘들아 오분의 삼이다 이렇게 좀 가는, 내가 이제 이거는 확률 내용 설명을 할 때 너희한테 굉장히 강조했던 어, 내용인데 사실 확률이라는 게 이렇잖아. 대부분 이렇게 말해. 경우의 수를 잘하면 확률을 잘한다. 왜? 아, 엔, 에스를 구하는 게 어려운 경우는 거의 없거든 얘들아. 전체 경우의 수. 어차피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분모, 분모가 아니라 분자를 얘들아 이제 구하는 과정이 사실 우리가 맨 앞단원에서 경우의 수 구하는 과정이니까 뭐 당연히 얘들아 분자를 구할 때 원순열 쓰는 경우도 있을 거고 중복순열 쓰는 경우도 있을 거고 뭐 중복조합 쓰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얘들아 이제 이야기가 나오게 될 텐데 일 단원을 열심히 해놓으면 일 단원이 만약에 완벽하다라고 가정하면 어, 분자야 구할 거 아니야. 사실 분모는 별로 어렵지 않은 거니까 사실. 근데 어, 확률을 그 자체로 얘들아 보는 풀이도 존재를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제 복습을 해달라라고 좀 이야기를 하는 거고, 여기 재생 목록이 얘들아 이천이십일 과목별로 얘들아 재생 목록이 좀 만들어져 있어 얘들아. 그래서 너희가 그 뭐시니 얘들아 여기 밑에 내려보면 써있지 얘들아. 확률 두 가지 접근법 내용 설명이다라고 지금 그냥 써있지 않니 얘들아? 그러니까 좀 복습하고 싶은 친구들은 요거 내가 좀 자세하게 얘들아 설명한 것들이 있으니까 그 내용적으로 얘들아 복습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본인한테 해당되면 적어 놓는 거야 얘들아. 알겠니 얘들아? 그래서 끝나고 좀 너희가 피드백 준 거 찾아봤으면 좋겠고, 그래서 요거 하나가 이제 경우의 수랑 좀 차이가 있는 점, 뭐 요 정도로 우리가 좀 봐줄 수가 있고.